아, 핵심 보고 사역인데요. 이천십사 년 어, 해외 선교회의 핵심 사역입니다. 이 담당자는 조별 선임 회장님이 맡아서 하기로 하셨고요. 장소는 아, 본성년 및 각 지상존에서 이렇게 하기로 했습니다. 네. 그리고 백구자 후원 회원 모집. 네. 어, 우리 해당 선교회 어, 각 모든 회원들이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어, 저희가 이 삼 번하고 사 번이 어, 보면 제십 기 선교학교, 저희가 계속 선교학교를 쭉 하다가 안 했었는데 선교학교의 중요성에 대해서 너무 많은 분들이 어, 공감을 하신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선교회장님들도 회원들이 선교학교가 반드시 있어야 되겠다. 왜냐하면 회원들이 정착하는 확률을 보고 또 사명감을 고취하는 걸 보니까 선교학교를 나오신 분들이 또 교육을 받으신 분들이 어, 대부분 어, 선교회장님과 또 정회원을 남는 것을 저희가 봤어요. 그래서 어, 이 선교학교는 어, 여러분들 정말 한번 아, 여기 학, 선교학교 안 하신 분들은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어, 다 참여해 보시면은 참 좋겠어요. 네. 어, 일명의 어, 후배 동역자 세우기. 네, 이 취지 및 목적은 세대를 이어 선교하고 차세대를 육성하는 것이고요. 아, 이천십사 년 한 해 동안 충성된 디모데를 찾아 기도하고 권면하여 동역자를 세우는 것입니다. 아, 담당자가 어, 제가 기획총무가 돼 있네요. 네, 우리 장로님이 어, 네, 대상 모든 회원이고요. 근데 요 일 인 후, 일 명의 후배 동역자 세우기는 여러분 굉장히 중요합니다. 왜 중요, 모든 사역이 다 중요하지만 만약에 우리가 아, 후배 동역자를 세우지 않으면 이십 년 후에는 우리 이 모습 이대로만 남아 있습니다. 이 모습 이대로 남아있고 후배들이 없는 거예요. 어, 정말 그래서 어, 장로님 얘기처럼 욕심을 갖지 않고 한 명 정도 어, 그분 우리 후배들 같이 교제하고 어, 또 밥 사주고 또 같이 기도해주고 그것을 꾸준하게 내가 성령에서 감동을 주시는 분들은 한 명 내지 두 명을 하자는 거예요. 너무 이거 귀한 사역입니다.
아멘.
우리가 이것을 아, 정말 마음 먹고 실천해서 장로님도 그렇게까지 말씀하셨어요. 일 년이 짧으면 이 년 내지 삼 년을 두고 한 명의 동역자를 세우자. 그것이, 그것이 적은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. 한 명의 진정한 동역자를 만나기가 정말 쉽지가 않더라고요. 여러분들 한번 우리가 어, 제자 삼고 제자 되기가 뭐 그렇게 뭐 크게 뭐 어렵고 그런 게 아니거든요. 내가 어, 정말 물 한 잔이라도 떠다주고 같이 교제하고 기도해주고 그 사람들 위해 정말로 후배들 위해서 아, 이렇게 기도해준다면 그 사람들의 어떤 선교에 마인드를 열고 또 우리 정회원으로 정착되는 그런 아, 하나님의 놀라운 열매를 아, 맺게 해 주실 거라 믿습니다. 그래서.